에르메스가 명품 중에서도 특별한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 몇 가지 재미있는 점을 알아볼게요. 일. 유서 깊은 역사와 전통. 에르메스는 천팔백삼십칠 년에 티에리 에르메스가 파리에서 시작한 브랜드예요. 처음엔 고급 말 안장을 만드는 장인으로 시작했죠. 그 후 고급 가죽 제품을 만들면서 조금씩 브랜드 명성을 쌓아갔고 시간이 흐르면서 고급 소비자들 사이에서 인정받게 된 거죠. 이렇게 전통과 역사가 깊은 브랜드라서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버킨백, 우연한 만남에서 시작되다. 버킨백은 사실 우연한 만남에서 탄생한 거예요. 천구백팔십일 년에 에르메스 씨이오였던 장 루이 듀마가 비행기에서 제인 버킨이라는 유명한 배우와 우연히 자리를 같이 했어요. 제인 버킨이 이 가방은 너무 불편하다 고 얘기하면서 더 좋은 디자인의 가방을 만들어 보면 좋겠다고 했고, 그 얘기를 듣고 듀마가 영감을 얻어 버킨백을 디자인한 거죠. 그 당시에는 제인 버킨이 직접 디자인한 건 아니지만 그녀의 이야기가 아이디어가 된 거예요. 그래서 버킨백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가방이 아니라 두 사람의 우연한 만남과 대화에서 나온 특별한 아이템이 된 거죠. 이런 이야기들이 이 가방을 더 매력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삼. 버킨백, 그 불가능한 구매. 버킨백이 명품 중 명품으로 꼽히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구매의 어려움이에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버킨백을 갖고 싶어 하지만 에르메스는 의도적으로 생산량을 제한해요. 그래서 가방을 사려면 긴 시간 동안 기다려야 하고 심지어 대기자 명단에 올라가야 할 정도로 어렵죠. 이런 점에서 버킨백은 단순한 고급 가방이 아니라 가질 수 없는 것을 상징하는 아이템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또 사람들이 버킨백을 더 갖고 싶게 만들죠. 사. 켈리백, 로얄한 기원. 또 하나 유명한 에르메스의 아이콘은 바로 켈리백이에요. 이 가방의 이름은 그레이스 켈리 공주에서 유래했죠. 천구백오십육 년에 그레이스 켈리가 미국의 라이프 매거진에 실린 사진에서 에르메스의 가방을 들고 있었고 그 사진이 큰 인기를 끌었어요. 그래서 에르메스는 그 가방을 켈리백이라고 이름 붙였죠. 그레이스 켈리의 고상한 이미지 덕분에 이 가방은 단순한 명품을 넘어서 귀족적인 상징처럼 되었어요. 그런 이유로 에르메스가 더 큰 명성을 얻게 되었죠. 오. 장인정신과 품질. 에르메스의 또 다른 큰 특징은 바로 장인정신이에요. 에르메스는 가장 좋은 재료와 최고의 기술로 제품을 만들어서 모든 제품이 수작업으로 정교하게 제작돼요. 예를 들어 버킨백은 한 명의 장인이 하루에 하나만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한 작업이 필요하죠. 이런 고유한 가치가 에르메스를 정말 특별한 브랜드로 만드는 거죠. 육. 한정된 생산과 독점성. 에르메스는 제품의 생산량을 의도적으로 제한해서 희소성을 유지해요. 특히 버킨백이나 켈리백 같은 유명한 제품들은 구매가 매우 어려워요. 대기자 명단도 있고 몇 년을 기다려야 손에 넣을 수 있는 경우도 많죠. 이 한정된 생산량 덕분에 에르메스 제품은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점이 사람들이 에르메스를 더 매력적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예요. 칠.
브랜드 아이덴티티와 고유한 디자인. 에르메스는 유행을 따르지 않는 고유한 디자인으로 유명해요. 지나치게 트렌디한 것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클래식한 스타일을 고수하죠. 그래서 버킨백 같은 제품은 그 자체로 아이콘이 됐고 많은 셀럽들이 착용하면서 더 유명해졌어요. 에르메스의 디자인은 그저 명품을 넘어서 고유한 스타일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요소가 되죠. 팔. 상징적 가치와 사회적 지위. 에르메스 제품은 그 자체로 소유자의 사회적 지위를 상징하는 아이템으로 여겨져요. 버킨백이나 켈리백을 소유한다는 건 단순히 고급 가방을 가졌다는 뜻이 아니라 경제적 여유와 품격을 가진 사람이라는 인식으로 이어져요. 이런 점에서 에르메스는 명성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었던 거죠. 구. 지속 가능성과 혁신적인 접근. 최근 에르메스는 환경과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제품 개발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요. 예를 들어 동물 복지를 고려한 고급 가죽을 사용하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제작하는 등 환경적 책임을 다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죠. 이렇게 고급스러움과 환경적 책임을 동시에 고려하는 자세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결국 에르메스는 단순히 명품 브랜드를 넘어서 문화적 아이콘이 되었고 그 자체로 특별한 가치를 지닌 브랜드가 되었어요. 그만큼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고유한 품격과 가치 덕분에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